자, 오늘도 아름다운 이야기. 왜 도대체 여자들은 인내심 많은 남자를 뭐야? 화나게 헐크로 만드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사연 하나 갖고 왔는데 사연이 너무 슬퍼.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형? 진짜 이거 이 사연 보고 진짜 술 많이 먹었어 어제. 동나발 형 어제 진심으로 사랑했고 결혼했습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이 생겼습니다. 회사에서 영업군이라 하루 종일 사람 만나고 빡세게 일했습니다. 정말 하루가 어떻게 지날지 모를 정도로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점심은 회사 구내식당을 이용하고 다행히 회사에서 식사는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정말 힘들지만 아기랑 단둘이 있어 더 힘들게 독박육아하는 와이프를 생각하면, 아, 독박육아 나왔죠. 독박육아. 자, 독박육아의 개념은 뭐예요? 혼자 육아한다는 거야, 혼자. 남편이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 거는 서로 보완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자도 일을 하고 남자도 일을 한다. 근데 아내만 아이를 본다? 그럼 독박육아 성립을 하죠. 오케이? 이런 경우에 독박육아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서로 할 일을 할 것뿐인 겁니다. 오케이? 어떻게 보면 가부장제지. 가부장제의 현대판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근데 이 가부장제 현대판의 문제가 뭐라고 했어요, 형이? 이득은 챙기면서, 후시들은 그냥 노예 정도로 생각하는, 이득은 챙기면서 그 어떤 것도 손대지 않아. 말 그대로 뭡니까? 그냥 빨대만 꽂아 놓으려고 하는 그런 풍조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 형이 얘기하잖아. 다행히 회사에서 식사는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정말 힘들지만 아기랑 단둘이 있어 더 힘들게 독박육아하는 와이프를 생각하면 더 열심히 일해야겠습니다. 힘들게 일하고 있지만 가정에도 소홀한 모습을 보이셔서 하루에 3-4번 전화를 합니다. 상사의 호출에 전화를 급하게 끊고 달려가 잔뜩 깨집니다. 이번 달 판매량이 줄었다는 거죠. 회의 끝났는데 또 회의를 합니다. 딱히 건설적인 의견은 없습니다. 그냥 회의를 위한 회의를 합니다. 끝나고 또 한 소리 듣습니다. 내가 버틸 수 있는 건 내가 바로 한 가정의 가장이기 때문. 세상에서 제일 예쁜 아들의 아빠. 자존심은 바닥이지만 자존감은 최고다. 이런 생각으로 일합니다. 저녁을 먹은 다음에 일을 하면 저녁 먹는 시간만큼 밀리기 때문에 그냥 굶고 집에 가서 빨리 아이를 보는 쪽을 택합니다. 늦게 가면 자는 아이를 봐야 하고 방문 열어 아이 깬다는 와이프의 타박을 들어야 하기에 다행히 오늘은 8시 전에 도착합니다. 우리 아들은 엄마와 씻고 잘 준비를 합니다. 아내에게 별일 없는지 물어보고 아이에게 잘 자라고 인사하고 이제 SNS를 보며 밥을 차려 먹기 시작합니다. 밥을 먹는데 아내가 할 말 있다고 하네요. 평소 잘 대화를 해주지 못해 미안했는데 와이프가 먼저 대화를 거니까 잘 들어줘야겠다 다짐해봅니다. 앞으로 밥은 최대한 빨리 먹고 밥만 먹고 SNS는 좀 안 봤으면 좋겠어. 늦게까지 달그락거리는 소리 듣기 싫어. 최대한 조용히 설거지까지 하려고 했는데 와이프는 화를 냅니다. 알겠어. 앞으로 밥은 회사에서 해결하고 올게. 그러나 이미 와이프는 화가 나 있네요. 와이프랑 각방 쓴 지 2달째, 아기를 보면서 힘들다고 관계를 피한 지는 4년째, 3달에 한 번꼴로 겨우 하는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오늘도 겨우 일을 마무리하고 밖에서 해장국에 소주 한잔하다 아이들이 생각나서 눈물이 나네요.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일들을 견디고 당하고 사는 겁니까 여러분. 형이 지금 유튜브 올라온 지 벌써 7년 됐어. 마픽스 만든 지 거의 17년 돼가고. 그동안 내가 주구장창 얘기를 계속해왔거든? 근데 요새서야 조금씩 각성하기 시작하는 거야. 인내심 있던 남자들이 하나둘씩 화를 내기 시작한 거죠. 얼마 전에 그 통계 보니까 이제 일본 여자와 결혼하는 뭐야 남자들의 빈도가 늘어나고 있다. 횟수가 뭐 1000여 건 이상으로 늘어나고 여자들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 요 기사가 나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다음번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 사실은 인내심이 있던 이 남자들이 뭐예요? 슬슬 받아들이면서 자각하면서 화를 내기 시작한 현상이에요. 이제 좀 형 얘기를 좀 귀 기울여서 많이 듣더라고. 유튜브에 올라와서 처음 때만 해도 아, 이 사람이 재밌는 얘기를 하는구나, 오, 그런 시각이 있을 수 있네 라고 봤던 것들이 이제 수면 위로 완전 드러나져가지고 댓글 보면 와이프와 말을 안 하고 전문가가 말하는 부부생활 중 심한 싸움을 하더라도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바로 각방. 각방은 소통을 단절할 뿐 아니라 점차 그 생활에 익숙해짐, 서로 소통 단절하는 게 익숙해지는 순간 더 이상 애정과 신뢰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각방은 절대 안 답니다. 대화 잘하셔서 관계 잘 회복하시길. 근데 생각해봐, 이런 상황이었는데 과연 쓰기 싫어서 안 썼을까? 이 남자가 아마 아내 눈치 보냐고 이랬을 겁니다. 내가 보기엔 서로 대화가 필요한 것 같은데 대화로 해결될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헌신을 하기 때문에 상대도 당연히 이걸 당연히 받아들이고 나한테 헌신을 할 것이다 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가 헌신을 딱 보냈지. 얘가 너한테 헌신 안 하고 타협 안 하고 너한테 남자로서 안 들어오지. 거기서 끝인 거야. 푸시들이나 이 나중에 퐁퐁 잡는 친구들이 어떡하냐면 내가 더 노력하면 결국 이 여자도 날 봐주겠지. 언젠가가 있단 말이야. 이 언젠가. 그런 거 없다니까. 몰라, 고독하구먼. 애기들 유치원 갈 때쯤 아내분 운동 다니라고 하세요. 백인 만나봤는데 걔네들은 애들보다 배우자가 우선이고 잠자리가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마인드라 애들보다 자기 가꾸는 게 1순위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잘돼 애들이 그거 보고 따라오는 거라고 애기 돌보느라 피곤하다는 건 이해가고 맞는 말인데 그게 지속되면 그냥 게으른 겁니다. 운동 당연히 시키죠. 애기 어린이집 가 있는 동안 하라고 끊어주고 운동복도 열심히 사더라고요. 어제도 샀는데 저는 유니클로에서 작업복 하나 살라 그래도 왜 말 안 하고 샀냐고 난립니다. 월급 400만 원 받는데 직원 친구 생일 때 카카오 선물해줬다고 갈굼이나 받고요. 그냥 리얼 퐁퐁 그 자체 아닙니까? 한참 유행했던 거. 내무부 장관님이 플스 산 거를 허락해 주셨다. 내무부 장관님께서 뭐야? 자전거 산 거를 허락해 주셨다. 이게 유행이었잖아. 때는 제정신이 아닌 세상이었어요. 그러니까 형님 대체 어느 배우자분이랑 결혼을 하셨길래 힘든 인생을 사시는 겁니까? 과감한 결정과 고민이 필요해 봅니다. 남편 밖에서 밥 먹인다? 그건 아닙니다. 요즘처럼 남녀 갈등 조장하는데 잘못하다가 일만 하다가 죽습니다. 글 보고 눈팅하다 가입했습니다. 현상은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니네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대한민국 아버지 유부남 파이팅. 이게 나는 이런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안 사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잘못된 거라고요. 이거 지금 여자가 바뀔 수 있는 상황 같아? 이거는 지금 내몰고 있잖아. 주변에서 지금 남편을 그냥 밑으로 종으로 노예로 보고 있는 거예요. 퐁퐁 제대로 잡고 있는 이 상황을 이해를 못해서 사람들이. 그냥 가족의 힘으로 가정의 힘으로 남자니까 짊어져야 되는 숙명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 깨달은 거야. 그건 가부장제에 꿀만 빨아먹은 거지 내가 얻을 무언가가 남아있지 않구나. 여기엔 이 관계에서 내가 얻는 이득은 그 아무것도 없구나. 한국에 살고 있지만 같이 살고 있지만 마치 기러기 아빠의 그것과 똑같은 상황인 거야. 이쯤에서 물어볼 수 있어.
주작이네요 선생님. 이거 주작이지 뭐 이런 게 어딨어요. 너무 문학 같구만. 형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안타깝지만 이혼했다는 거, 진즉 이혼해서 해외로 뜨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정해져 있는 거. 이런 관계는 우리가 항상 우를 범하면 안 되는 게 뭐라? 이 여자가 나한테 이 헌신이라는 걸 넣어준다는 걸 내가 느낄 수 있거든. 남편이 밖에서 이렇게 돈 벌어오고 고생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면 미친 듯 편하게 해줘야 돼. 여자가 먼저 몸 관리 다 해놓고 야시시한 속옷 입고 오히려 네 입에서 여보 오늘 왜 갑자기 그렇게 입었어? 오히려 그런 느낌이 나줘야 되는데 남편을 그냥 최악의 집에서마저 사지로 뭐 들어오지 못하게 입고 있잖아. 밥 먹는 거 소리 듣기 싫다. 왜 유튜브를 보느냐. 애 깬다. 그냥 그 사람이 보기 싫어진 겁니다. 안타깝죠. 이건 그냥 여자로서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거야. 내어줄 수 있는 이 따뜻함이거든. 이 애견의 습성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냥 노예를 부리고 있는 거라고 한마디로. 그래서 이 관계도 솔직히 어디서부터 시작됐겠어. 맨 밑에서부터 시작된 거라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뻔히 보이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상황이 뭐예요? 모 학원 강사, 유명했던 학원 강사 공무원 1타. 1타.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 아, 나는 집에서 찬밥 대우 받는다. 그 수많은 시간 동안 1타에서 돈 다 벌어온 거 이 여자한테 다 갖다 바쳤는데 어떻게 했어? 가셨잖아. 같아요. 그 아래에서 나온 그 여자 있지 않습니까? 남자의 대기업 다니는 애 그 저거 세뇌시켜가지고 돈 다 뽑아먹고 나 진짜 돈 하나도 없어. 나 돈 좀 쓰게 해줘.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뭐예요? 다 뽑아먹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다니까. 정상적인 여자는 아직도 많다고요. 그러나 그들을 제대로 여자로서 만들어주는 건 우리의 역할이라고. 여자로서 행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여자로서 역할을 제대로, 여성성을 제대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건 우리 역할이라고. 그걸 못할 땐 여자들도 뭐예요? 깡패가 되는 겁니다. 우리 수강생 톡을 좀 보라고. 지금 현대, 지금 상황에서도 여자애가 먼저 오빠 내가 이거 사줄까? 오빠한테 이거 사주고 싶다? 명품, 수백만 원짜리, 이거 사줄까? 이거 사주고 싶어서, 전문직이야 심지어. 이렇게 하잖아. 우리 카페에 좀 가보세요. 수많은 여거태 톡들이 있으니까 우리 수강생들이 받는, 좀 그런 남자가 되셔야지. 야, 자판기도 하면 자판기도 2,000원을 넣으면은 음료 하나를 뽑아준다니까? 얘들아, 얘들아, 역으로 기울였지 않습니까? 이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뭐야? 가부장의 이득을 얘기하시면 안 되지 이제. 아직도 배타라로 하고 막 헌신하면 여자가 나를 이해 막 인정해주고 받아줄 거야 이 생각하는 애들은 다 이 짝으로 가는 거야. 일단 아버지 세대는 무조건 어떻게 해서 노력해서 여자를 내가 얻으면 얘는 나를 위해 평생 충성을 했단 말이야. 그 시대가 아니라고요. 안타깝게도. 시대가 바뀌었으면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아빠가 그걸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준단 말이야. 안 가르쳐준다고. 형 알려주잖아. 근데 형이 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여자를 왜 처음부터 어떻게 막 박아 하라고 하냐면은 이 바운더리가 있어. 이 바운더리 여자애들이 막 있어. 너도 있고 막 친구들도 막 있을 거 아니야. 여자는 뭐라고? 하이퍼가미 본능이 있다고. 근데 하이퍼가미 본능이 있어서 내 바운더리에서 높은 가치의 남자를 보고 싶어해. 그럼 너는 처음부터 여자한테 막 흐흐 치면서 내가 높은 가치 남자라는 걸 보일 수 있어야 되거든. 보일 수 있고 제다의 강의 안에 뭐가 들어있어? 프레임 조지는 법이 있잖아. 그걸 해야지 여자가 봤을 때 아, 내가 함부로 이 사람을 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를 인식을 갖고 빠르게 내가 원해서 가져갈 걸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안 돼. 여기서부터 안 돼.
연애를 막 여자한테 막 하고 위협적으로 막 알파고리라처럼 해야 되는데 이 소리가 절대 아니에요. 근데 남자답게 부드럽게 하세요. 그러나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야마가 있어야 된다고. 기합이 있어야 된다고. 기가 있어야 된다고. 그 프레임을 부릴 수 있고 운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해야 되잖아요. 해야 된다고. 여자는 안 만날 건 아니잖아. 여자 만나면 하면 좋잖아. 부드럽고 따뜻하고 여자를 내가 잘 부릴 수만 있다면 여자는 정말 나한테 최고의 뭐야 천군만마예요. 정말 좋은 삶의 어떤 동반자, 파트너가 내 어떤 뭐예요? 내 서포터가 될 수 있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역으로 내가 씨 뭐예요? 부양자만 되고 daddy만 되고 표! 다 빨려 먹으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고요. 이번에 또 뭐 있었어? 김영만 사건도 있잖아. 이번에 뭐예요? 파양. 김병만 사건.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들어간 거야? 처음에 김병만이 순진하게 생각한 거지. 이 손흥민 건도 있었죠. 손흥민 건. 아, 우산 들어줬다고. 우산을 뭐예요? 손흥민을 위해서 쎄어줬대, 그 여자 리포터가. 왜 여자한테 남자 우산을 들게 시키냐? 이거는 뭐야? 남존여비 사상이 아직도 지어지지 않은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건수도 안 되는 걸 긁어와가지고 그거 묻은 애들이 막 불러일으켰는데 알고 봤더니 뭐예요? 손흥민이 뒤에 뭐야? 마이크를 잡는 바람에 우산을 잡을 수 없던 상황인 거잖아. 자, 첫 번째, 왜 남자가 꼭 들어줘야 되는데? 두 번째, 이렇게 들어준 건 직업적 소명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누군가를 reporting을 해야 되는데 이 선수가 말을 좀 더 잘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우산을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이러니까 뭐예요? 회사에서 쓰기도 겁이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자꾸 이런 식으로 가버리니까. 뭔가 일을 시켜야 되는데 시킬 수가 없는 거야. 뭐만 조금만 하면 내가 뭘 당했다 뭘 당했다 이렇게 할까봐. 아이씨. 자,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태들이 계속 벌어지니까 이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남자들이 바라는 건 사실 큰 건 아니에요. 우리 베타푸시들이 바라는 건 뭐 애가 됐단 소리 듣고 sweet 꿀이 흐른다, 퐁퐁 소리 듣고 이런 거 남자들이 막 그런 거 듣고 있는 거 알면서도 그래도 베타의 꿈을 아직도 못 버리고 있거든. 형이 그렇게 알파 고릴라가 되라는 게 아니라 알파성을 좀 갖추라는 것도 그것도 힘들어하잖아, 그렇지? 그만큼 착해. 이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이거야. 내가 좀만 헌신 더 해주면, 그러니까 내가 한 70만 주면 여자가 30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이거거든 사실. 얘는 지금 내가 70도 여자 70 주길 바라지 않아요. 한국의 남자들 대부분이 내가 70 주면 여자가 30만 줘도 좋겠다 이거야. 왜? 가부장제 그 아버지들한테 그렇게 배워왔거든. 그렇게 한 문화적 흐름을 보고 자라왔거든. 만나면 남자가 돈 쓰면서 맛있는 거 사줘 이런 거 배웠거든. 이게 안 먹히는 거야. 문화적 현상, 행동적 변화를 가는데 그렇게 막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닙니다. 네트워크로 연결된 모든 것들은 다 그래요. 하루 만에 수수수 바뀝니다. 지금 이게 그렇거든, 남녀 간의 사이가. 근데 여자들의 장점은 뭐야? 챗이란 말이야. 사회적으로 수다 떠는 거. 그러니까 남자도 훨씬 많이 빨리빨리 퍼지지. 여자들 지금 팸이라고 막 말은 안 하는데 이미 깔려있다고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그 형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처음부터 그거 못할 남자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그래서 배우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괜히 게 아니라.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남자들이 뭐야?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안 된다는 걸 느낀 거야 여실히. 이렇게 노예하면 돼. 그치? 건수만 너무 많잖아. 그치? 유명한 사람들까지 이래버리니까. 이제 가부장제가 무너졌어요. 여자도 남자만큼 돈을 벌고 똑같아요 사실상 사회적으로.
오히려 혜택이 더 많아요, 여자들은. 솔직히 젊은 여자들은 혜택이 더 많다고 봐야 돼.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될 건 이거예요. 내가 이 여자를 만남으로 인해서 나는 혜택을 얻고 있는가? 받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혜택이 없는 연애라고 바로 끊어버릴 수 있고 방생을 가실 수 있으셔야 되는 거라고요. 알겠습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연애를 통해서 우리 뭘 얻고자 합니까? 성적 만족감. 오케이? 그러면 여자한테 보상품을 받고 있다는 따뜻한 스프. 이 스프라는 건 뭐 헌신이 될 수도 있고, 여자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여성성을 나한테 느끼게 해주는, 나를 잘 북돋아주는, 오빠가 최고야, 오빠는 세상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해주거든. 형이 만난 여자는 다 이런 말을 해주거든. 근데 이런 말을 못 들어요. 네 주제에 뭘 할 수 있어 이딴 소리 듣고, 아, 이런 거는 다 있는데 왜 오빠는 이런 거 나한테 못 해줘? 해줄게지 않아. 그러면 아 됐어. 뭐 연락 두절. 그럼 연락을 다시 받기 위해서 결국 그걸 해가지고 연락을 해야 돼. 그럼 그때 잠깐 좋은 척해. 이게 뭐냐고. 높낮이는 있겠지만 여기서 다 비슷하잖아. 끊으셔야 된다고. 끊으셔야 된다고. 이게 왜 안 되겠냐. 궁핍하니까 난 이 여자니면 끝이다 이 생각을 여자 웃음이 없게 던져주면 자기는 재지도 않아. 나는 평가를 하지도 않아. 여자는 다 스크리닝하고 다 골라내서 자기 입 속에 맞게 짜라락 다 만들어 놓는데 하지도 않아. 정상적인 여자는 아직도 많다고요. 그러나 그들을 제대로 여자로서 만들어주는 건 우리 역할이라고. 여자로서 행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여자로서 역할을 제대로, 여성성을 제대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건 우리 역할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걸 못할 땐 여자들도 뭐예요? 깡패가 되는 겁니다. 알았으면 제대로 좀 깨어나시는 거예요. 알겠어? 아름답게 3일째 파이팅 하는 걸로.